네, 더트롯쇼 가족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여러분의 찬또배기 이찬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이렇게 더트롯쇼에 더 자주 오게 되다 보니까 이제 더트롯쇼가 집 같고 가족 같고 휴식처 같기도 하고요. 동시에 또 올 때마다 항상 이렇게 마음이 설레이는 곳이기도 합니다. 왜냐? 두 손 무겁게 돌아가라고 항상 트로피를 자주 안겨주셨는데요. 이 자리를 빌려서 어, 일 위를 만들어주신 우리 팬 여러분들께, 찬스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네, 앞으로도 쭉 변하지 않는 이찬원으로 남아서 여러분들께 위로가 되고 기쁨이 되는 노래 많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이천이십일 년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. 따뜻한 연말연시 되시고요. 며칠 남지 않은 이천이십일 년도 그리고 또 다가올 이천이십이 년도 힘 쑥쑥 내시라고 제 노래 힘을 내세요 들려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그리고 Happy New Year!